이번 강의는 꾸밈음의 이해와 꾸밈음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꾸밈음은 어떤 긴 박자라든가 안 그러면은 한 박자라든가 이런 때 반음을 사용해서 그 긴 박자라든가 한 박자 안 그 박자 안에 집어넣어서 좀 이렇게 앞질러서 그 박자 안에서 속해 있는 스쳐, 스쳐서 반음 형식으로 이렇게 따랑 이런 형식의 꾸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연주가 상행으로 올라갈 때, 예를 들어서 자, 지금 보시면은 상행입니다. 상행. 연주 선율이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상행일 때는 내가 꾸밈을 넣으려고 하는 곳에 밑에 음에서 반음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반음이 기준입니다. 기준으로 하되 또한 온음을 가지고도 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자, 그럼 여기서 넣게 되다라면 이 상태로 놓고 봤을 때는 여기에 이렇게 되겠지요. 자, 그러면 이거를 연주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 손 모습을 잘 보시면 미, 솔, 도, 메, 미, 메, 미, 미의 반음 미치니까 미 플랫이 되겠죠. 레 샵이 되고요. 그럼 메, 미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꾸밈을 낼 때는 꾸밈음을 센 음으로 강하게 쳐서는 안 됩니다. 살짝 미끄러지듯이, smearing 주법과도 같겠죠. 미끄러지듯이 따 들으셨어요? 근데 꾸밈음을 사용을 안 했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자, 꾸밈음과 밴드하고 또 전 강의 때 밴드에서 제가 설명드렸어요. 밴드도 짧은 박자로 했을 때는 제 음을 놓고 그냥 이렇게 올린다 그랬죠. 그런데 여기는 꾸밈음은 반음 운지를 사용해서 그 바로 반음 위로 스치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꾸밈음 같은 경우는 참 이렇게 좀 아름답고 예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대신 밴드 같은 경우는 깊게 가슴 속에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 기술의 하나의 표현이라고 그 비교를 하면 되겠어요. 같은 맥락이지요. 자, 그러면은 지금 방금은 이렇게 상행 연주일 때의 꾸밈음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상행 연주일 때. 상행 연주일 때. 상행 연주일 때는 내가 꾸밈음을 넣으려고 하는 그 자리에 반음 밑에서 넣어라. 자, 그 다음에 반대로 하행으로 연주가 진행이 될 때, 하행. 하행 연주가 진행될 때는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하행으로 연주를 될 때는 내가 바, 꾸밈을 넣으려고 하는 음을 그 음의 반대로 반음 위의 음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위의 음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도 자, 이렇게 되겠죠. 피파 파미. 그냥 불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를 여기는 하행이고 여기는 상행이에요. 그럼 하행일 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또 여기에서 다음 마디 때는 상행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솔에서 여기서 이 긴 박자에서 또 꾸밈을 넣고 싶다. 그럼, 그러면은 여기는 상행일 때는 밑에 음을 넣으라 그랬어요. 밑에 음을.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파샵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냥 불게 되면 이거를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꾸밈음을 꼭 이런 형식만이 아니고 한 박자, 한 박자를 일박 삼 년음, 세일단음 피를 이용해서 일박 삼 년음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어요. 일박 삼 년음으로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시작음에서 여기 솔 플랫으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제자리로 들어오고 여기는 제음에서 꾸밈으로 파, 파, 위에 음을 하행이니까 파를 집어넣고 미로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겠죠. 자, 그리고 그대로 내려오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소리를 내면은 아까는 이랬단 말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일박 삼 연음의 음은 악보를 굳이 꾸밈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되겠죠. 자, 꼭 꾸밈음이라는 거는 한 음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형식의 꾸밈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다다다다다다 드드드드 이거는 정확한 박자가 나와버려요. 일박 삼 연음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따로에 따로 이 음표가 있는 것이고, 하지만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이 한 박자의 앞에가 빨라지는 거지요. 자, 구별이 갑니까? 아까 위에 거는 여기는 밑에 얘를 이렇게 바꿔서 하니까 밑에 이게 뭔가 꾸밈음 같죠? 자, 꾸밈음은 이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그럼 자, 이거를 정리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꾸밈음은 상행일 때에는 내가 꾸밈을 내려고 하는 그 자리에 반음을 기준한 밑에 음을 사용해서 스치듯이 그 다음 음으로 연결해라. 자, 그 다음 하행일 때에는 반대로 내가 내려고 하는 그 음에서 위에 반음을 사용해서 스치듯이 내려와라. 자, 그리고 또 꾸밈을 이렇게 사분음표를 기준으로 해서 일박 삼연음을 해서 꾸밈을 나눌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그려드리는 이렇게 하는 것이 더 꾸밈에 가깝고 더 꾸밈다운 연주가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꾸밈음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밴드와 꾸밈음도 제가 같은 맥락이라 그랬어요. 꾸밈음이 아름답고 선율을 도와주는데 아주 양념 역할을 좀 이렇게 아름다운 쪽에, 하지만 밴드는 좀 깊고 가슴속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용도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꾸밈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이 되셨나요? 이해하시겠어요? 꾸밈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